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사랑이를 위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짜잔! 짜자잔! 우리 사랑이를 위해서 스크래처를 한번 사봤습니다. 으차, 나와! 짜잔! 사실 제가 산 것은 스크래처가 아닌 상자였답니다. <laughs> 바로 그냥 관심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이러면은 속상하니까 빨리 스크래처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볼까요? 좀. 슥. 자, 왜 안 까져? 아이고, 아이고, 포장을 열심히, 열심히 해줬네. Oh yeah. 짜잔. 오늘 사랑이를 위해서 산 스크래처는 가토에서 나온 모카 에그 스크래처입니다. 야, 요것도 들어있어요. 역시 우리 사랑이 바로 반응을 보이는 중입니다. 고양이들에게 사실은 정말 필요한 게 이 스크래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단지 발톱을 긁기 위한 수단이라기보다는 스크래처를 통해서 스트레스도 풀고 하나의 놀이로 인식하면서 자신감도 뿜뿜 할 수 있게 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글글글글 글글글글. 캣닙을 뿌려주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적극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깻잎도, 아, 깻잎이래. <laughs> 깻잎도 한번 뜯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넉넉한 양이고요. 입자가 고와서 이 또한 마음에 듭니다. 입자가 굵으니까 사랑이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우리 사랑이 바로 왔죠? 반응이 어메이징. 아, 이 빠른 반응. 어때, 어때? 좋아. 좋아. 아, 기분이 좋아. 이 좋은 냄새는 어디서 나는 것이죠? 이 냄새는 스크래치에서 나는 것입니다. 스크래치를 긁어주세요. 이 올망졸망한 내 다리가 쏙 들어가는 크기라서 더 마음에 듭니다.
아유, 냄새를 아주 열심히 탐색하고 있고요. 스크래처도 아주 탄탄하니 마음에 듭니다. 사랑, 선물이야. 이제 언니한테 긁지 말고 스크래처 긁어야 돼, 알겠지? 알겠지? <laughs> 그럼 안녕. 오늘의 스크래처 개봉기였습니다. 뿅!